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1절부터 7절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바벨론이 지난번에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쌌습니다. 이제 둘러싸고 그들은 예루살렘 성 높이의 토성을 계속 쌓아 올렸습니다. 이제 그 토성이 예루살렘 성 높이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시드기야 왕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경고해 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도구로 써서 지금 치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분명히 망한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간다. 이러한 내용의 말씀을 선포해 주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마지막까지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얘기해 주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메시지는 지금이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말씀 앞에 순종해서 항복하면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 그것이 곧 백성들이 사는 것, 왕이 사는 것, 이 사실을 깨우쳐 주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마지막 경고도 시드기야 왕은 듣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자기 망합니다. 자기 자녀들, 자기가 눈이 성할 때에 자기 눈앞에서 죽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는 눈이 빠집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 그는 포로지에서 죽습니다. 또한 그는 나라를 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자기 망하고 자녀들 망하고 나라 망하게 만드는 시드기야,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한 죄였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돌아봅니다. 내 뜻, 내 경험, 내 주변에 인간적으로 도와주는 힘, 이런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 어려운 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은혜를 받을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다 증거해주는 사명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계속 자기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순종하는 예레미야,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말씀을 받고 전해주므로 약 2600년 동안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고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오늘도 아무리 어렵고 고난에 들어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또 하나님께 받은 은혜의 말씀을 남에게 나눠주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게 전도요. 그게 바로 양육하는 방법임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1절 말씀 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 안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주변에 있는 연합국을 형성해서 자기가 지배한 나라들 연합해서 쳐들어온 것입니다. 자, 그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칠 때에 거기 주십니다. 이제는 성벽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예루살렘 성벽과 동일하게 토성을 쌓아서 이제 이들이 예루살렘을 치려고 하는 때입니다. 자, 이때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거기 말씀이 동그라미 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자, 나라는 위기입니다.
좀 있으면 망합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말씀으로 그를 만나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꾸 세상이 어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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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 섬김의 교인들은 달라야 됩니다. 예레미야처럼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교제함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고난의 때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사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에게 이렇게 늘 말씀으로 이 시간 들려주시는 은혜, 우리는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이 뭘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동그라미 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너는 가서. 자, 너는 동그라미 치고 가서 줄칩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아뢰어 이르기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사명을 주십니다. 너는 가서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내용이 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 거기 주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동그라미 내가 하나님이 이 성을, 예루살렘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다. 하나님이 지금 극박한 때 분명히 넘긴다고 말합니다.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시드기야 왕에게 들려주시는 지금 말씀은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겼다. 그러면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을 치는 것은 누구의 뜻입니까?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했습니까? 이제까지 불순종, 불신앙에 빠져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이들을 사랑했습니까? 계속 본인이 직접 말씀하시고 율법을 주셨고 꾸준히 선지자를 보내서 이들에게 돌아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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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은 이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특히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남쪽 유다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들에게 이제는 망한다. 내가 바벨론의 손에 너희를 넘겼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 너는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으로 시드기야에게 경고합니다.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알려줍니다. 뭐 하라는 것입니까? 사는 길은 항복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름으로 항복하는 것이다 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기회를 주십니다. 이제 망해가는 그 시점에서도 기회를 주셨습니다. 항복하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그 다음 봅니다. 그러나 이렇게 네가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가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줄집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시드기야 왕에 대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이랬어요. 칼에 죽지 않는다. 너가 칼에 죽지 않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는 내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는 것 같이 내게 분향하며 죽은 먼저 간 선왕들에게 분향하는 것처럼 내게 분향할 것이다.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칼에 죽지 않는다. 너는 평안히 죽을 것이다. 사람들이 네 조상들에게 왕에게 분향했던 것처럼 너를 분향할 것이고 애통할 것이다. 내가 말하였다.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시드기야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 그의 운명, 평안한 죽음, 그리고 애도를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성경학자는 조건절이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 4절 5절은 조건부 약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결국 바벨론에 항복하면 이러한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시드기야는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비참한 죽음을 죽게 됩니다. 먼저 그는 도망가다가 바벨론 군대에 잡힙니다. 그리고 자기가 보는 앞에서 바벨론 군대는 시드기야 왕의 자녀들을 죽입니다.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자식들을 죽이는 그 비참한 현장을 보게 됩니다. 자기 눈으로 똑똑해 더 나갑니다. 그리고 그의 두 눈을 뺍니다. 그리고 그를 묶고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여러분, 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자신 망했습니다. 자녀들 죽었습니다. 나라 망하게 됐습니다.
불순종의 사람 시드기야. 하나님이 마지막까지 경고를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해서 이러한 결과를 낳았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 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동그라미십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주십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아뢰니라 주십니다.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와 달랐습니다. 예레미야는 아까 2절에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명령했습니다. 너는 가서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하면서 그 내용들을 2절부터 5절 말씀에 주셨습니다. 나라 망하고 나는 포로지에 끌려간다. 그렇지만 네가 하나님의 뜻대로만 순종하면 끌려는 가지만 너는 평안히 죽고 사람들이 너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분향하고 그리고 애곡할 것이다. 예레미야는 나라가 망한다는 소리 또 해야 됩니다. 왕이 포로로 끌려가야 된다는 소리 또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고난 속에서 고난의 시대에 왕이 듣기 싫어서 자기를 감옥에 가두었던 그 시대들에 가두었던 상황 속에서 또 남이 듣기 싫은 소리 예레미야는 합니다. 누가 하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의 특징은 사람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좋게 하는 사람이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사람이 시드기야 왕이 자기가 망한다는 소리, 포로로 끌려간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시대들에 자기를 가두었던 그 마지막 경고의 말씀도 다시 이제 망합니다.
하는 하나님의 소리도 그는 순종합니다. 자기 생명도 위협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이때 상황을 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바벨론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을 쳤다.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다. 그러면 여기 라기스와 아세가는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남쪽으로 약 30km 떨어진 지역에 있었던 성읍들입니다. 그래서 애굽과 가까워서 시드기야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 이유, 마지막까지 그는 혹시 애굽이 도와주러 오지 않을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직도 지금 예루살렘과 여기 있는 라기스와 아세가가 남아있다고 생각했죠. 다른 나라의 힘, 아직 남아있는 것, 이것만 생각하고 자기 뜻대로 나갔을 때 그는 완전히 자기 망하고 자식 망하고 나라 망하게 만드는 이러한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자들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요즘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맘대로 결정하고 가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는 각기 자기 길로 가는 것입니다. 자기 맘대로, 자기 욕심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오늘 회개합시다. 그리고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삽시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온전히 시드기야 왕에게 전달해주는 전달자. 오늘 여러분과 제가 크게 순종해야 될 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전해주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가 나를 죄에서 구원하고 예수가 나와 늘 함께하면서 동행하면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들을 간증하면서 자랑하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께로부터 예레미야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말씀으로 고난의 시대, 망해가는 시대, 그는 그러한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그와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저는, 우리 섬김의 교회는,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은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큐티를 가까이 해서 말씀을 붙들고 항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자들이 되어야만 되겠습니다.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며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을 전달해주는 순종하는 삶, 언제나 은혜 받은 말씀 다른 사람과 나누고 전해주는 이러한 자들이 돼서 여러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는 누구를 기쁘시게 합니까? 누구의 종으로서의 삶을 삽니까? 사람의 비율을 맞추고 시드기야 왕의 비율을 맞추고 백성들의 비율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해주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갑니다. 여러분과 저는 주의 종입니다. 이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사탄의 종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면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갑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의 종으로 하나님을 좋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맞추는, 언제나 시드기야는 바벨론 편에 설까 애굽 편에 설까 그들의 비율을 맞추는, 사람을 좋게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까? 아니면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좋게 하는 하나님의 종이 될 것입니까? 오늘 그리스도의 종으로 바울처럼 정말 하나님을 좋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귀한 삶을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교회에서 해나갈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어려울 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교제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체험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계속 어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제는 바벨론이 토성을 다 쌓아서 예루살렘을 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만나주신 주님, 오늘도 우리 섬김의 교우들, 저 자신, 이 방송을 듣는 사람들, 주여 말씀으로 은혜를 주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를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 전해주라고 했사오니 주여 예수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을 통하여 은혜 받은 말씀을 나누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사람을 좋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좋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예레미야처럼, 신약의 바울처럼 저희도 사람을 좋게 하려 하나님을 좋게 하려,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하나님을 좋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래서 그 기준에 의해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해 주시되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믿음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